초크 포인트라고 그랬어요. 초크 포인트 매복하는 거죠. 그죠? 초크 포인트. 요 화면은요, 제가 나중에 이제 따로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고요. 자, 보시자고요. 자, 어, 이천이십이 년 봄철 개편 특집 방송 성소장의 나는 외계인이다. 이게 드디어 증권계의, 증권가의, 에, 어, 반항아, 증권가의 꼴통 바로 성소장이 들어왔습니다. 자, 에레디아 이공오사. 이거는요, 예, 성경에 나오는, 예, 성경에 나오는 용어입니다. 예, 성경에 나오는 용어인데요. 에레디아 이공오사. 예, 신학을 공부하신, 예, 원로, 어, 신학 박사님들은요, 에레디아, 에레디조라는 말을 아실 겁니다. 예, 자, 여기 제가 뭐라고 쓰냐면 주봉이라고 썼어요. 주봉. 이것이 진짜 비피에스 목표가다라는 내용으로 여러분들과 함께 합니다. 자, 보세요. 이게 무슨 얘기인지 재밌어요. 자, 보세요. 자, 매수 매도가 보이시나요? 뭘 보아요? 보이기는. 여러분, 차트 보면 오케이 들어가야지. 오케이 나와야지. 이게 돼야 돼요. 이게 돼야 되는 거예요. 오케이. 이게 개인 투자자는요, 동서고금을 막론하고요. 개인 투자자가 돈을 떴다는 데는 곳은 저는 본 적이 없어요. 그러니까 이거 잘 보면서 여러분들 한번 체크해 보자고요. 최근 건데요. 자, 이게 지금 뭐라고 써 있냐면요. 아세아텍이라고 써 있죠. 아세아텍이라고 돼 있어요. 아세아텍. 아세아텍이요. 예, 오월 이일 날. 그러니까 오늘이 이제 어, 오월 사일이니까, 그죠? 오늘 수요일이죠. 그죠? 어제 그저께 월요일 날 얘가 이런 그림을 나타냈어요. 예. 어, 시작은 마이너스 일 점 삼육에 시작해서요. 이 점 이육까지 빠졌다가 바로 상한가를 때렸어요. 그죠? 이십구 점 구칠이니까 상한가 같죠? 그러고 나서 밑으로 쭉 빠져서요. 이십 퍼센트에 마감을 했어요. 그러면서 이렇게 녹색, 예, 녹색, 예, 화살표 표시가 되죠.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뭐냐면요. 예, 제가 개인적으로 만든 거예요. 저는 뭐라고요? 증권맨 출신이 아니라 응용 프로그래머 출신이에요. 그러니까 에이치티에스를 하나에서 열까지 다 하나하나 뜯어본 거예요. 수, 수백만 장을 다 뜯어서 그들의 흐름을 살펴본 거죠. 해킹은 아니고요. 어쨌든 잘 보세요. 이렇게 됐는데 이런 신호가 딱 나오면요. 잡힌 거예요. 음, 잡힌 거예요. 그래서 주식은 언제 사는 거냐면요. 어, 오후, 예, 오후 한 시부터 대개 세 시 이십 분이 가장 좋겠죠. 동시호가 들어가기 전에. 예, 이때 사시는 거죠. 이때, 꼬리 때. 음, 기다렸다가, 그죠? 그러니까 여기서도 뭔가 만들려고 애를 썼는데 일단은 안 된 거죠. 아웃된 거죠. 그랬다가 본격적으로 얘네들이 이제 만든 거예요. 자, 슬슬 가볼까? 이런 얘기예요. 이 친구 얘기가, 응, 이제 가볼까? 라는 거죠. 꽤 오랫동안, 그죠? 꽤 오랫동안 지치게 만들죠. 그죠? 가끔 한 번씩 거래량 빵빵 뜨는데요. 이 신호가 나오지 않으면, 즉, 여기서요, 예, 퍼센트가, 즉, 종가가, 종가가 십, 종가가 칠 퍼센트 이상, 고가가 십사 퍼센트 이상, 종가가 칠 퍼센트 이상, 고가가 십사 퍼센트 이상, 즉 삼칠일사라는 겁니다. 그죠? 그게 발생하지 않으면 안 되는 거거든요. 자, 보시자고요. 요렇게 이제 나왔어요. 그러면 여러분들 캔들을 피씨에서 하셔야 돼요. 에이치티에스 더블 클릭하시면요. 영역 빼기, 즉 이 빨간색, 파란색을 물을 뺄 수가 있어요. 요렇게 이제 물을 뺄 수가 있어요. 똑같은 차트인데요. 더블 클릭하면 물을 뺄 수가 있어요. 그러고서 제가 만든, 제가 만든 보조지표를 넣어봤어요. 그랬더니 첫 번째는 뭐예요? 여러분들 보시는 이게 바로 포인트라고 하는 거예요. 어디 갖다 부딪혀요? 종가에 이 파란색이 이쪽에서 오다가 빡 하니 올라가고요. 두 번째는 뭐예요? 이거를 헌터라고 그래요. 헌터. 헌터는 뭐예요? 저쪽에서 오다가요. 빨간 선이 가운데 중심 평균치에 빡 찍어버리는 거예요. 가장 세 번째 중요한 건요. 저쪽 위에서 쭉 오다가 여기서 팍 꽂혀서요. 아까 이야기했잖아요. 캔들이 이렇게 있는데요. 예. 이렇게 오다가 여기에 찍고요. 가운데 찍고요. 밑에 찍어버리는 거죠. 어, 그래요. 그러고서 예, 아까 봤던 녹색 화살표, 여기는 회색 화살표인데요. 이렇게 나오면요. 간단해요. 너 죽었어. 그러는 거예요. 이걸 뭐라고 그래요? 죽인다 이러는 거죠. 우리가 그런 얘기 많이 하죠. 야, 차트 죽인다. 예, 이비보살이라고요. 죽인다고 들어가서 여러분들 진짜 죽었잖아요. 그죠? 자, 이렇게 확인되면요. 이게 기술적 분석은 끝난 거예요. 그죠? 기술적 분석. 자, 그럼 기본적 분석 들어가긴 해. 가기 들어, 들어가기 전에 밑에 하단에 여러분들, 어, 티비 시청하시는 밑에 하단에 샵 삼칠칠이, 예, 문자 백 원이래요. 예, 공짜 아닙니다. 백 원. 그래서 삼칠칠이에서 성명석, 예, 성명석 이름 치시면요. 문자 전송. 그러니까 제가 이제 여러분들한테 어떤 그 공개 방송을 한다든가 어떤 이 중요한 어떤 여러분들을 온라인 쪽에서 만나볼 수 있는 어떤 그 귀중한 자료 같은 거를 여러분들이, 예, 보내, 여러분들께, 예, 보내드리겠습니다. 어, 방송심의위원회에서, 예, 좀 많이 제재를 하죠. 그죠? 예, 그래서 어떤, 어, 특정한 어떤 사이트를 광고하거나 그렇게 못한다고 그래서 저는 그냥 간단하게 이데일리 온 소속, 예, 십삼 년째, 예, 이데일리 티비, 이데일리 온, 어, 개국할 때부터 있었던, 예, 유일한 전문가입니다. 저 하나만 지금까지 살아남아 있는 거예요. 여기 보면요, 큐알코드 찍으셔도요, 그 내용 있으니까, 어, 어쨌든 어떤 이 공개 방송 같은 거 여러분들한테, 에, 아웃사이드한 얘기, 감히 방송에서 하지 못하는 희한한 얘기도 여러분들한테 전해드려야 되니까 아시겠죠? 어떻게 해요? 저를 항상 참여하셨다가 삼, 샵 삼칠칠이 성명석 기억하셨다가 들어오셔서, 저는 모르겠어요. 저는, 어, 애초부터 노란톡이라는 걸 하지 않았기 때문에, 예, 아시겠죠? 예, 그걸 꼭 참고하시고요. 자, 그러면 이게 기술적 분석이라고 하는 거야.
기술적 분석은 이게 기술적 분석이야. 그들이 들어와야 되는 거야. 그들이. 그 시스템이, 프로그램이 들어와야 된다. 그 말이에요. 그러면 자, 장부를 들어가 보자. 자, 첫 번째 뭐라고 그랬어요? 오케이. 뭐라고 그랬어요? 대주주 지분이요. 대주주 지분이 이게요, 이십 퍼센트 이하가 되면요, 이거는 끝난 거예요. 그런데 여기는 삼십오 점 일공 이렇게 돼 있죠. 최대 주주, 예, 대주주 지분이 삼십오 퍼센트인데 이십 퍼센트 이하가 돼요. 뭐 예를 들어서 십칠 퍼센트, 어떤 건 칠 퍼센트, 근데 차트는 이뻐. 여러분들 이런 거 사시면요, 아주 큰일 나는 거예요. 예, 큰일 나는 거예요. 샵 삼칠칠이 문자 백 원 유료입니다. 성명서 문자 전송 또는 큐알코드 스캔 후에 예, 채널 추가, 예, 노란톡, 예, 꼭 참고하시고요. 자, 그 다음에요. 두 번째는 뭡니까? 예, 매출액 영업이익. 예, 저 아까 뭐라고 그랬어요? 매출액은 중요하죠. 직전 분기, 직전 연도 중요한 게 아니고요. 여기는 지금 annual 써있죠. 연 이 얘기고요. 여기는 넷 쿼터, 이게 분기 이런 얘기예요. 여기다가 한글로 분기, 연 쓰면 되는데요. 욕 같잖아요. 그래서 못, 그래서 영어로 쓰는 거예요. 여기다가 연 이러면 안 되잖아요. 그럼 여기서 웃기잖아요. 그래서 annual net quarter 이렇게 쓰는 거예요. 그죠? 자, 그런데 이거 중요한 건요. 뭐요? 직전 연도보다 중요한 게 아니라 흑자면 된다고, 흑자. 검정 글씨면 된다, 그 얘기를 제가 반복해서 말씀드리는 거예요. 자, 두 번째는 뭐냐면요. 밑에 하단에, 예, 그 저기, 샵 삼칠칠이 잠깐 내려주시고요. 예, 이게 가장 중요한 거니까. 예, 오케이, 감사합니다. 여기 보면은, 예, 자, 부채 비율 유보율이라고 있어요. 화면 이제 카메라 일 번으로 딱 가는 거예요. 자, 저를 비추는 게 아니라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거니까요. 자, 카메라 일 번으로 갑니다. 자, 고맙습니다. Thank you. 자, 여기서 좀 설명드릴 게 있는데요. 자, 매출액 영업이익, 자, 매출액 영업이익, 그죠? 흑자라고요. 그죠? 그런데 아까 뭐라고 그랬어요? 부채 비율이 백오십 퍼센트 이하라고 그랬죠. 그죠? 그리고 유보율은 천 퍼센트 이상. 그러니까 백오십 퍼센트야 되는데 이십일이야. 그럼 이것도 맞는 거예요. 이게 무슨 얘기냐면요. 백오십 퍼센트를 예를 들어서 오십이다라고 하면은 천 퍼센트는 삼백삼십 유보율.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 말이 그 말이에요. 백오십에 천 퍼센트 이상이라고 얘기했으면 이걸 삼 등분해서 자, 부채비율이 오십 퍼센트예요. 그러면 유보율은요. 삼백삼십 퍼센트나 백오십에 천이나 오십에 삼백삼십이나 같은 거예요. 그런데 이십일에 팔백오십 퍼센트는요. 이 종목 기가 막힌 거예요. 알겠죠? 그러면 부채 비율, 유보율, 요게 정말 얼마나 깔끔하고 이 회사가 얼마나 안정적인 회사인지를 알려면 이걸 봐야 돼요. 자, 어딜 보냐면요. 이쪽에 보면 스냅샷에서요. 재무제표로 클릭을 해서 딱 들어가면요. 재무제표로 클릭하면요. 예, 이런 화면이 나오죠. 뭐라고 그랬어요? 안정성 지표라고 되어 있는데요. 유동비율과 부채 비율이라고 되어 있는데 간단해요. 유동비율은 뭐예요? 일 년 안에 현금화할 수 있는 비율이고요. 부채 비율은 일 년 안에 갚아야 될 빚이에요. 여러분들 인생 삶에 있어서 일 년 안에 현금화할 수 있는 비율이 이만큼이고요. 일 년 안에 갚아야 될 빚은 요만큼이어야 돼요.
아시겠죠? 그런데 대개는요, 어, 대한민국의 이 살, 대한민국 국민의 지금 삶이 어떻게 돼 있느냐? 아, 일 년 안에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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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현금화할 수 있는 비율은 요따만큼이고요. 일 년 안에 갚아야 될 빚은 이만큼이 되는 거죠. 그죠? 이거 어떻게 할 거예요? 이게 바로 뭐예요? 팬데믹 때문에 그러는 거니까. 누가 책임져야 돼요? 윤석열 대통령 각하께서 다 책임져 줄 거예요. 걱정하지 마세요. 그렇게 해야 되는 거고요. 그죠? 예. 어, 어쨌든 바이든 대통령이 이제 와요. 일본을 가는 게 아니라 한국부터 오는 이유가 있겠죠. 그럼 분명히 저는 제 예상인데요. 윤석열 대통령께서 분명히 그건 이뤄낼 겁니다. 뭐, 바로 통화스왑이죠. 예, 통화스왑을 이뤄내야 돼요. 그러고서 돈 좀 찍을게요. 그러고 통화스왑에서 좀 달러 좀 갖다 놓고요. 그렇게 해서 분명히 도와줘야 되지 않나? 분명히 그분은 그럴 거라고 저는 믿습니다. 그걸 잘 이해를 안 가시면요. 이데일리 티비로 연결하시면요. 연락을 주시면 제가 팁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대전에서 한번 뵀죠? 그죠? 지나가다가. 자, 고맙습니다. 자, 저 대전에서 왔어요. 대전에 계실 때 몇 번 뵀잖아요. 점심 먹을 때. 자, 보겠습니다. 여기요. 가장 중요한 건 뭐예요? 비피에스예요. 청산가치 얼마라고 써있어요? 사천칠백오십육 원이라고 돼 있죠? 그럼 얘를 그냥 더하는 거예요. 사천칠백오십육 더하기 사천칠백오십육은 구천오백십이 원 이렇게 돼 있어요. 구천오백십이 원, 구천오백십이 원, 구천오백십이 원. 오케이 됐죠? 그러면 이게 왜 팔천칠백오십 원이냐? 예, 이거는요. 예, 나중에 저 다음 주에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예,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요. 이 종목은 지금 현재 구천오백십이 원, 즉 가장 중요한 건 팔천칠백오십 원 이하에서 거래가 되고 있으면요. 그냥 소위 이제 이거 시쳇말로, 예, 증권용어 아닙니다. 예, 여러분들이 쓰시는, 예, 몰빵이라는 말을 쓰는데 이런 말은 방송용어로 적합하지 않고요. 이거를 이제 유식하게 집중 투자 이렇게 얘기해요. 집중 투자라는 말을 쓰죠. 예, 방송용어로는. 예, 이건 심의에 걸리는 거예요. 예, 여러분들이 쓰시는 거고, 예, 이거는 집중 투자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천만 원 같든 오천만 원 같든 어떤 가지고 주식할 때요, 이런 종목은 훅 그냥 들어가시면 되는 거예요. 아셨죠? 자, 그럼 이제 다 본, 볼 거 다 봤어요. 볼 거 다 봤어. 사천칠백오십 원이야. 더하니까 구천오백 원이고, 그럼 팔천칠백오십 원이야. 그죠? 됐어요. 자, 그러면 오늘 이제 이 자리에서, 이 자리에서 칠판이 나와야 되는데, 자, 칠판은 넘어가고 다음 주에 얘기할게요. 이거는 이제 주봉이거든요. 음, 주봉. 주봉에는 뭐라고 써있냐면요. 삼천이백칠십오 원이라고 되어 있거든요. 이 선은 뭐냐면요. 얘네들이 시작한 이게 또 하나의 비피에스다라는 거예요. 여기서는 뭐라고 썼냐면 삼천이백칠십오. 아까는요, 사천 원대죠. 얘는 삼천이백칠십오 더하기 삼천이백칠십오는요, 육천오백오십 원이에요. 육천오백오십 원. 육천오백오십 원은요, 시가가, 시가가, 지금 현재 시가가 무조건 이 이하라, 이하에 거래되고 있으면요, 여러분들 집중 투자, 여러분들 용어로 몰빵 가능하다 그 말씀 드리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그림이 나왔는지 한번 보실까요? 자, 어, 월요일이었어요. 오월 이일, 어제 그저께 월요일 날 아세아텍이 이렇게 신호 나왔고, 그죠? 물 뺐죠? 예, 포크 확인했고, 헌터 확인했고, 포인트 확인했어요. 장부 봤더니 영업이익 흑자예요. 좋아요. 매출액 나쁘지 않고, 그리고요, 부채 비율, 유보율 끝내줘요. 그래서 재무제표 들어갔더니 안전성 지표가요, 너무 좋아요. 부채 비율보다 두 배수 이상이 아니라, 예, 한 열 배수 이상이 올라와 있더라. 그래서 비피에스 봤더니, 오, 기가 막혀요. 아까 사천 얼마였잖아요. 자, 주봉으로 봤을 때는 삼천 얼마였고, 그럼 더하면요, 육천 원대니까 지금 현재 얼마에 거래되고 있느냐를 여러분들이 확인하시면, 그게 여러분들이 이천만 원 가지든 오천만 원 가지든 그렇게 여러분들 용어, 여러분들 스스로 쓰는 용어, 몰빵, 집중 투자 가능한 거죠. 그렇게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한 달 월급 버시는 거죠. 자, 보시자고요. 그럼 어떻게 움직였는지. 그 다음 날 오월 삼일 화요일 날 일 점 칠오 퍼센트, 그죠? 예, 일 점 칠오 퍼센트에 시작해서요. 삼 점 육이가 갑니다. 아, 조금 있으니까 이렇게 오르는 거예요. 예, 어제입니다, 이게. 어제요, 어제. 어휴, 또 다시 오르는 거예요. 어제라니까요. 어제라고요. 이 화살표가 뭔지 아세요? 다시요. 자, 이 화살표가 뭔지 아세요? 이 화살표가 뭐냐면요. 여기로부터 이 자리가 칠 퍼센트예요. 칠 퍼센트. 이 자리가 칠 퍼센트예요. 그러니까 밑에서 시작했으니까 이날 사든 한 시에 사든 아니면 이날 시작해서 밑으로 빠지면 사는 거죠. 보세요. 사천 원이에요. 사천 원대. 아, 비피에스가 사천 원이 넘다니까. 청산가치가. 어? 예, 예? 예, 비피에스가, 비피에스가, 청산가치가, 청산가치가 사천 원이 넘어요. 주봉에서도 지금 육천 원대인데, 지금 사천 원대 이렇게 그림이 그려지면, 이거 그냥 이천이든 오천이든 그냥 들어가요. 이거를 뭐라 그러냐면요. 백 퍼센트라는 거예요. 뭐가 확률이라는 게 있잖아요. 확률. 확률이라는 게 있잖아요. 확률, 확률. 이거에 여러분들이 매매를 하셔야지 그냥 여기 휴대폰 공짜 무슨 뭐 무료 문자 이런 거 보고 매매하시니까 여러분들 인생이 힘들어지는 거예요. 여기가 칠 퍼센트예요. 칠 퍼센트, 칠 퍼센트. 그죠? 통과되죠? 칠 퍼센트 통과되죠? 그럼 뭐 욕심 부려요. 밑에서 빠져서 여기까지 올라갔으면은 한 아까 보셨잖아요. 마이너스 삼 퍼센트까지 빠졌다가 칠 퍼센트. 그럼 삼 더하기 칠 해봐. 십 퍼센트지. 이천 들어갔으면 십 퍼센트면 얼마짜리예요? 내가 이천만 원 들어갔어요. 십 퍼센트면 얼마예요? 예, 계산이 안 되죠. 예, 한 번도 수익 난 적이 없어서 그래요.
이백만 원이잖아요. 오천 들어갔으면, 천, 일억 들어갔으면 얼마예요? 이천에 십 퍼센트면 얼마예요? 일억에 십 퍼센트면 천만 원이 되겠죠. 예, 주식 그렇게 하는 거예요. 자, 그리고 이게 지금 그림이 이렇게 만들어지는 거예요. 이렇게 만들어지는 거예요. 그리고 이건 무슨 뜻이에요? 예, 종가 대비 십사 퍼센트 올라왔습니다. 저는 그 이상 하지 말라는 얘기예요. 저는 절대 그 이상 하지 말라 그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예, 이 그림이 계속 이렇게 이어져서 실제적으로는 바닥부터 이십오 퍼센트가 갔어요. 그러나 여러분들한테 항상 드리는 얘기는 굳이 이십오 퍼센트까지 필요 없어요. 이십오 퍼센트까지 날아가는 공간 내에 그냥 십 퍼센트만 드시는 거예요. 칠 퍼센트만 드시는 거예요. 그냥 삼 퍼센트만 드셔도 되는 거죠. 안정적으로. 그리고요, 목표가는요, 아까 얘기했잖아요. 육천 원이에요. 그럼 이게 끝났느냐? 안 끝났어요. 이렇게 하는 거예요, 주식. 이런 주식을 하시는 거라고요. 십만 전자 이런 거 사지 마시고.